둘이서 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들이? 한 마리는 어디 갔어? 우리 쪽 쳐다보고 있네, 지금 보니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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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쳐다봐, 쟤네는. 우리는 지들 쳐다보고. 지들은 우리 쳐다보고. 보이나 봐, 우리가. 크, 들어갔다. 오, 오. 오늘의 발견. 얘네랑 우리랑 같이 살고 있었네. 어? 맨날 이러고 놀고 있었을 거 아니야. 우와.
쟤네가 제가 쟤네가 여기 주인이었네.
여기 주인이지. 그러니까 얘네가 저희가 상중도 윗부분하고 상중도 아랫부분에 너네가 발굴도 하지 않고 공사 허가 내준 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작년에 문화재청이 그거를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지금 그 국정감사 때 어, 정재숙 문화재청장이 나와서 위쪽, 그다음에 아래지역 그거를 발굴하겠다. 문화재청의 이름으로 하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바로 한 달 반인가 두 달 만에 정재숙 청장이 바뀌었죠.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되게 우려스러워요. 이 정, 이, 이, 그 청장이 발굴하겠다라는 게 이 사람들한테 공, 그, 어떻게 보면 공사를 늦추는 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잘리지 않았기를 바래요. 바라고 그 사람들이 열심히 자기 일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 그, 그럴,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네요. 그 사람이 이제 그 문화재 저기 조사를 다시 한다고 하니까, 어, 원칙대로 하려고 하니까 이 공사를 진행하려고 그러는 세력이, 세력이 그, 저기, 음, 음,
어, 아니, 그러니까 원칙대로 했으니까. 어, 원칙대로 하니까, 어, 세력이. 그렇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윗지역을 지금 원래대로 하면 3월부터 발굴을 하기로 했대요. 근데 갑자기 왜 공사를 안 하냐 그랬더니 맹꽁이, 맹꽁이, 맹꽁이가 울어요, 여기서.
음,
맹꽁이는 그 멸종위기 1급이래요.
아, 네.
그래서, 예, 예, 맹- 맹꽁이도 있고 여기 삭도 있어요. 삭도 멸종위기 1급이에요.
음.
그러면 삭을 저희가 세 마리나 돌아다니는 걸 봤기 때문에 가족으로. 그럼 그런 것도 지켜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몰라. 보이나 봐, 우리가. 크, 들어갔다. 오, 오, 오늘의 발견. 얘네랑 우리랑 같이 살고 있었네. 어? 맨날 이러고 놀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맹꽁이 서식지가 나왔다고 발굴하겠다는 데를 자기네가 맹꽁이를 먼저 맹꽁이 서식지를 한다 그러는데 저희가 거기 가보면 원래 물이 있었어요.
우리 쳐다봐, 쟤네는. 우리는 지들 쳐다보고. 지들은 우리 쳐다보고. 지금은 물이 하나도 없어요. 물을 하나도 없앴다고. 그리고 공사 그 이, 이걸로 막 이렇게 훼손을 해놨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 나중에 발굴을 해도 발굴을 할 게 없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라고 의심할 정도로
그러니까 맹꽁이가 물이 있어야 사는 거니까 물, 물이 있었는데 물을 갖다가 저기 물을 뺐단 얘기네.
맹꽁 뭐 맹꽁이도 없어. 어. 물 물 물 없고 물이 없어졌어요.
어, 물을 빼, 물을 뺐거나 아니면 그, 그 매립을 했단 얘기네, 한마디로.
물 없어졌어요. 그렇죠. 매립을 했어요. 그 물은.
그러니까 그런 맹꽁이를 죽- 죽였단 얘기네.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해놓고 문화재청이 지금 뭐
그 맹꽁이를 그, 그, 그 매립을 한 사람들은 그건 그 형사처벌 아닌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아마 문화, 관경청 쪽에서 보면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제발 나와라 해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치.
그래서 맹꽁이 서식지가 있다라고 하고 저희는 의심하고 있어요. 맹꽁이 서식지가 있다라고 하고 뭔가를 훼손시켜 놓고 지금 문화재청의 것을 뒤로 미룬 게 아닌가. 왜냐하면 맹꽁이 서식지가 있어야 될 그 물도 없애놓고 뭐 땅도 다 자기들이 막 이렇게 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그 공사에, 공사를 지연시킬 그 사, 사연, 사유가 발생하면 그걸 갖다가, 어, 저기 훼손해 버린단 말이죠.
둘이서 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들이. 한 마리는 어디 갔어? 우리 쪽 쳐다보고 있네, 지금 보니까.